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KX7, 이 차를 처음 마주하는 순간 누구나 시선을 뗄 수 없을 겁니다. 압도적인 존재감, 혁신적인 디자인, 그리고 최신 기술이 집약된 SUV. 오늘은 바로 이 새로운 케이엑스 칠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채널을 더 성장하게 만듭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케이엑스 칠은 기아의 새로운 디자인 철학이 집약된 차량으로 전면부의 대형 tiger nose 그릴과 날카롭게 뻗은 엘이디 헤드램프가 웅장한 인상을 줍니다. 입체적인 라인과 강렬한 캐릭터 라인이 조화를 이루면서 고급스럽고 역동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내죠. 휠 디자인 역시 더욱 세련되게 바뀌었고 차체 전체의 비율이 이전 세대보다 안정감 있고 당당하게 다가옵니다. 후면부는 슬림한 엘이디 테일램프와 크롬 포인트로 세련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도시와 아웃도어를 모두 아우를 수 있는 프리미엄 감성을 전달합니다. 성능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케이엑스 칠은 강력한 powertrain을 탑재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점 오 리터 터보 엔진이 적용되어 높은 출력과 부드러운 가속을 제공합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모델 역시 준비되어 있어 효율성과 친환경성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전자식 사륜 구동 시스템은 다양한 노면에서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하며 첨단 서스펜션 세팅으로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고속도로에서의 정숙성은 물론 급가속 시에도 여유로운 힘을 보여주며 운전자의 만족감을 극대화합니다. 여기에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까지 탑재되어 안전성과 편의성을 모두 높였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한마디로 프리미엄 라운지라는 표현이 어울립니다. 대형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운전자와 동승자를 맞이하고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와 빠른 반응 속도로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고급 가죽 시트와 세심한 스티치 마감은 고급감을 더해주며 이 열과 삼 열 좌석까지 넉넉한 공간을 제공해 가족 단위 사용자에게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 열 독립 시트와 넓은 legroom은 장거리 여행에서도 편안한 휴식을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첨단 사운드 시스템은 콘서트 홀 같은 몰입감을 선사하며 무선 충전, 다양한 유에스비 포트, 스마트 기기 연동 기능까지 놓치지 않았습니다.
가격대는 경쟁 에스유브이들과 비교했을 때 합리적으로 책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본 모델은 약 사천만 원대 초반에서 시작하며 풀옵션이나 하이브리드 모델은 오천만 원대 중후반까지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가격대에서 제공하는 디자인, 성능, 첨단 기술, 그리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생각한다면 상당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케이엑스 칠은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라이프스타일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줄 수 있는 에스유브이입니다. 디자인과 성능, 실내 공간과 첨단 기술까지 모두 잡은 기아의 자신감 넘치는 신차라 할 수 있죠. 오늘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Zero To Drive에서 다양한 신차 리뷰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